공기는 우리 생활에서 얼마나 중요할까요? 음식물은 하루 동안 약 일 리터를 먹습니다. 물은 하루 동안 약 이 리터를 마십니다. 그럼 하루에 마시는 공기의 양은 얼마나 될까요? 무려 이만 리터나 됩니다. 만약 음식이 없다면 우리는 한 달 정도를 견딜 수 있습니다. 물이 없다면 오 일 정도를 견딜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공기는 단 삼 분만 없어져도 살 수가 없습니다. 보이지 않아서 중요하게 생각하지 못하지만 공기는 우리에게 중요하고 아주 고마운 존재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소중하고 고마운 공기가 산업체 배출가스, 자동차 배기가스, 가정연료 연소 등으로 더러워져 대기오염이 심각해졌고 하루 스물네 시간 중 팔십오 퍼센트 이상 거주하는 실내에서도 오염된 공기로 인해 건강을 위협받고 있습니다. 건축 자재에서 나오는 유해가스, 흡연이나 곰팡이 등의 세균들, 음식물을 조리하는 과정, 흔하게 사용하는 화장품, 스프레이 등과 냉장고 같은 생활용품들도 실내 공기를 오염시킵니다. 이런 공기오염 때문에 노약자들의 여러 질환들이 급증하였습니다. 심지어 사망까지 이르는 무서운 결과를 낳기도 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전보다 더 많은 시간을 병원에서 보내거나 치료를 위해 더 많은 돈을 사용해야 합니다. 이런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 우리는 간단한 것부터 시작해 공기를 깨끗이 할 수 있습니다. 대중교통을 이용하거나 자전거 타기, 걷기를 생활화하면 배기가스를 줄여 대기오염을 막을 수 있고 환경 친화적인 건축자재를 사용하고 정기적으로 실내를 환기시키고 공기정화장치로 실내 공기를 정화시켜주고 청소를 깨끗이 하여 먼지를 없애주면 공기가 깨끗하고 신선해집니다. 이렇게 깨끗하고 신선한 공기를 마시면 면역체계를 강화시켜 더욱 건강해지고 질병 발생률을 낮춰줍니다. 또 피로를 빠르게 회복시켜줘서 일의 능률도 높여줍니다. 이제 우리는 깨끗한 공기가 얼마나 고마운지 잘 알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고마운 공기, 소중히 여기고 잘 보존하여 우리 아이들도 마음껏 들이마실 수 있게 해주세요. 한국공기청정협회.